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gs25 편의점의 재미있는 이벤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직 지에스 이십오에서만 만날 수 있는 주요 이슈 상품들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월 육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한민국 하이볼 트렌드의 중심 김창수 하이볼이 삼백오십오 밀리리터로 오리지널, 진저, 얼그레이가 각각 육천 원에 gs25 편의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 대표 품절 대란템 하피볼이 오백 밀리리터 자몽 허니 블랙티와 약쿨 맛으로 각각 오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넷플릭스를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지에스 이십오와 넷플릭스의 만남, 제주맥주 라거캔 오백 밀리리터가 사천오백 원, 오징어 튀김 대용량 칠천구백 원, 전보 팝콘 특대형 육천구백 원, 트러플 팝콘 한 봉지 이천 원, 마카다미아 치즈 믹스넛 이천구백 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크림 디저트입니다. 빌로우 크림 까눌레가 오리지널 삼천오백 원, 초콜릿 녹차 헤이즐넛이 각각 삼천육백 원, 타로 민트 초코가 각각 삼천칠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유어스 행운약과 크림치즈와 황치즈 각각 이천오백 원, 매일우유 생크림 도넛 초코맛 이천구백 원, 슈크림 솔티밀크 레몬크림 각각 이천칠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픽업은 우리 동네 지에스에서 할 수 있는데요. 장바구니 매일 할인은 삼천 원, 행사 상품 십 퍼센트 할인, 지에스페이, 피오피, 통신사 최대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받아 아주 아주 커다란 혜택으로 내가 원하는 지에스 이십오의 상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신상 소식도 말씀드릴게요. 티비 속 편스토랑에서 나온 화제의 우승 상품들을 우리 동네 gs25 편의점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요. 편스토랑 어남선생 맵콤 고추장 술밥이 사천구백 원, 찬또 불닭 장조림과 주먹밥이 육천구백 원, 찬또배기 된장술밥 사천칠백 원, 진또 더 맵싹갈비 천칠백 원, 옥고감 오삼불고기가 천칠백 원에 지에스 이십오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오직 지에스 이십오에서만 만날 수 있는 주요 이슈 상품들, 신상품들, 다양한 상품들 꼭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또 재미있는 gs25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